대우증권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소연입니다. 애널리스트에게 듣는다. 오늘은 인터넷, 게임, 엔터 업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우증권 김창권 애널리스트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종합주가지수의 조정과 광저우 게임쇼를 앞두고 인터넷과 게임 업종으로 관심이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투자해야 될 시 고려해야 할 기본 변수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인터넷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그 사용자 지표, 즉 방송국의 시청률에 해당되는 이제 트래픽을 갖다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 같은 경우에는 그 신규 대작의 출시 스케줄이라 그리고 출시됐을 때 얼마만큼 흥행이 가능한가라는 그런 흥행 크기에 대해서 집중해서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게임 업종의 경우에는 신작 스케줄과 흥행 가능성이 주요 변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부각될 수 있는 게임 관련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뭐 가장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스케줄은 바로 그 지금 4월이나 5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는 NC소프트의 블레이드 앤 소울의 오픈 베타와 상용화가 될 것 같습니다. 뭐 최근 몇 년간 기대하는 가장 큰 게임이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이 게임의 어떤 승패에 따라서 주변 게임주들의 주가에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네, NC소프트를 비롯한 주요 업체들의 신규 게임 출시 일정과 이슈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투자에 참고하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올해 인터넷 게임 업종은 어떻게 전망하고 계신가요?
네, 뭐 그 어느 때보다 더 좋은 뭐 기대치를 갖고 가는 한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모바일 인터넷 시장의 성장 속도도 상당히 예상보다 빠르게 전개되어 있고요. 뭐 총선이나 그리고 올림픽과 같은 굵직굵직한 그 광고 수주에 도움이 되는 이벤트들도 연이어 예정이 되어 있는 밤 있고, 그리고 기대했던 대작들도 지금 모처럼 만에 2, 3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상용화를 목전에 두고 있는 스케줄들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경기랑 무관하게 주가나 실적이 좋아질 수 있는 업종으로 상당히 관심이 부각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올 상반기에는 특히 총선도 있고 또 런던 올림픽까지 있어서 굵직굵직한 행사들로 온라인 디스플레이 광고 특수까지 예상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신작 출시 예정과 모바일 시장의 성장, 해외 진출 지속 등을 모멘텀으로 꼽아주셨습니다. 그럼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이슈 중 하나가 바로 페이스북의 IPO잖아요. 국내 인터넷 기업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뭐 말씀하시는 것처럼 올해 전 세계적으로 인터넷 산업 관련해서 가장 큰 이제 관심사는 5월 정도로 예정되어 있는 그 페이스북의 IPO가 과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인데요. 지금 한 100억 달러 이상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페이스북의 시가총액은 저는 상당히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페이스북의 IPO가 성공적으로 마치게 된다면은 국내에도 이제 피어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NHN과 다음과 같은 모바일 인터넷 기업들에게 관심이 더 쏠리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인터넷 게임 업종의 top picks 종목과 투자 전략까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지금 모바일 쪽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회사는 NHN인 것 같습니다. 지금 특히 모바일 검색 쪽에서 하루에 3억 이상 모바일 검색 광고 매출액이 만들어지면서 실제로 모바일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다까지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에서 NHN을 인터넷 쪽 top pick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게임 쪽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2분기에 가장 2, 3년 동안 기다려왔던 신규 대작 블레이드 앤 소울 출시를 앞두고 있는 NC소프트가 top pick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NHN과 NC소프트 두 가지 종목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 이번에는 엔터 업종에 대한 이슈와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수 엔터테인먼트 기업들, 음악이나 드라마 기업들의 한류 열풍이 더 거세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해외에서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의 로열티 수입이 급증하면서 실적도 같이 좋아지고 있다는 점도 상당히 이제 실적 모멘텀으로 부각이 되고 있고요. 게다가 이제 카지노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해외 중국 관광객 급증, 그리고 이제 증설에 따라서 연이어 이제 증설 계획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엔터테인먼트 기업들의 실적을 좋게 만드는 변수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해외 시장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고 또 레저 부분에서는 설비 증설에 따른 구조적인 성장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엔터테인먼트 업종의 top picks와 투자 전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는 이제 영화 상영관 이제 CGV입니다. 1분기 들어서 지금 한국 영화들이 연이어 대박이 나고 있죠. 그래서 예상보다 좋은 매출액 성장이 있을 것 같고요. 특히 1분기 같은 경우에는 CGV가 비용 요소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주가가 좀 급락을 했습니다. 조금 수급적인 이슈로 해석을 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그 4월 달에 증설에 따른 테이블 게임 증가 가능성 높기 때문에 지금 정도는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시장 점유율 상승 기대감에 따른 CJ CGV와 그리고 증설에 따른 기대감이 부각되고 있는 강원랜드를 top picks 종목으로 꼽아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투자에 참고하셔서 좋은 성과 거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다양한 이슈와 모멘텀을 가진 인터넷, 게임, 그리고 엔터 업종의 전망과 top picks 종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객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많은 참여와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